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도 저희가 안강망 배에서 어획한 어, 오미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오미갈치는 한 상자에 다섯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. 어, 좀 큰 사이즈의 통통한 갈치가 들어가 있는 걸 말합니다. 그래서 지금 시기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, 갈치가 좀 자랐기 때문에 큰 사이즈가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. 많이 나오면 굉장히 선도도 좋고 싱싱합니다. 그래서 오늘 큰 사이즈 갈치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완도수산에서 오미 갈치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어, 무게는 마리당 팔백 그램 전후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크고요. 요즘 오미는 거의 대부분 다섯 마리 했을 때 사 킬로그램가 다 넘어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이렇게 통통한 갈치 지금 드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두 번째로 경매받은 중대갈치입니다. 요즘에 중대갈치가 굉장히 판장에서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경매를 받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오늘 굉장히 좀 어렵게 경매를 저희가 받았습니다. 중대갈치는 마리갈치보다는 약간 작고 중갈치보다 약간 큰 사이즈인데요. 보시면 윗단이 이렇게 두껍습니다. 그래서 중대갈치가 어 막 이렇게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집에서 드셨을 때 아, 너무 크지도 또 너무 작지도 않은 사이즈라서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보시면 속 사이즈는 당연히 밑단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보시면 옆에 살집이 있습니다. 더 아래 것도 한번 빼봐 드릴게요, 제가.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어, 아랫단도 이렇게 두께가 지금 보시면 뭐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주 맨 윗단은 좀 더 크고요. 아래 속에는 약간 더 작지만 그래도 보시면 굉장히 통통한 사이즈의 중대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날씨가 좀 바람이 불어서 꽃샘추위가 좀 불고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이렇게 건강한 식단으로 어 근데 생선은 많이 먹어도 건강에 어 제가 볼 때는 고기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애들을 좀 생선을 좀 많이 먹이려고 좀 노력을 하는데 이렇게 맛있는 생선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완도수산에 연락 주십시오. 어, 얼음 많이 채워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